할렐루야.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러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삭이 거기 오래 거주하였더니 이삭이 그 아내 리브가를 껴안은 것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내다본지라. 이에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그가 분명히 네 아내거늘 어찌 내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음이로다. 아비멜렉이 이르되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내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 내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하였더라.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의 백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었더라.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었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제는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약속을 잊은 자, 하나님의 약속을 잊은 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약속이란 인격 대 인격의 만남입니다. 그리고 인격과 인격의 만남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일찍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인격을 걸고 우리에게 영원한 기업과 번성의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연약한 우리 인생들은 그 약속을 잊어버리고 약속 밖에 살면서 방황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릴 때 우리에게 어떤 결과가 찾아올까요? 첫째로 두려움이 생깁니다. 본문을 보면 이삭이 지시하는 땅으로 가면 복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잊고 블레셋 땅 그랄에 거하게 됩니다. 그때 제일 먼저 찾아온 것은 두려움이었습니다. 아리따운 아내로 인하여 그곳 사람들이 자기를 죽일까 하는 두려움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약속을 기억하는 사람은 담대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가나안 정탐 보고를 담대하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약속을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약속을 잊어버리면 두려움이 생깁니다. 주위의 환경이 커 보이고 그것이 나를 억누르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은 환경으로 인해 두려움을 느끼고 계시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내게 주신 그 약속을 상기하십시오. 약속을 잊어버리고 억압하는 환경을 볼 때 그것은 더욱 커지는 괴물과 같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분이 주신 약속 안에 있을 때 모든 두려움은 없어지게 될 것입니다. 둘째로 범죄하게 됩니다. 본문을 보면 이삭이 아비멜렉 왕에게 거짓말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처럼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면 범죄하게 됩니다. 구약을 통해 본 이스라엘의 역사는 언약을 잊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범죄하였다는 것을 기록한 역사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품지 않는 연약한 인생은 범죄할 수밖에 없습니다. 스스로 강한 채 하며 약속 밖에서 사는 사람은 교만하여 스스로를 속이고 결국은 범죄하게 됩니다. 결코 우리가 강해서 범죄치 않는 것이 아니고 약속 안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범죄케, 범죄치 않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날 혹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잊고 범죄하고 있지 않습니까? 범죄의 원인을 다른 사람에게 돌리며 원망하거나 불평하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늘 기억하는 신앙 자세로 범죄치 않는 바른 길을 걷도록 힘쓰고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셋째로 고통을 당합니다. 본문을 보면 이삭이 파는 우물마다 블레셋 사람들이 메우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약속을 잊고 약속하신 땅을 떠난 자에게 고통이 따른다는 것을 말해주는 사건입니다. 외적으로 아무리 좋아 보이는 곳이라도 하나님의 약속 밖에 있는 땅, 나아가 약속 밖에 있는 삶에는 반드시 고통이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땅이 좋아 보여 그곳으로 갔던 롯은 큰 고통을 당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잊은 자에게 고통을 주시고 그것을 통해 약속을 기억나게 하시고 결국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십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잊고 약속하신 땅, 약속하신 말씀을 떠나 고통을 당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는 일마다 뜻대로 되지 않고 자주 막히는 경험을 하십니까? 속히 내게 주신 약속을 기억하고 약속의 땅, 약속의 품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그곳에서 약속 붙들고 승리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속에는 수많은 약속이 주어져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약속들을 붙들고 소망찬 승리를, 승리의 삶을 사느냐, 아니면 그 약속들을 잊고 두려움과 제약으로 물든 고통의 삶을 사느냐입니다. 진정한 약속은 그 약속하신 분의 인격을 믿고 또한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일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생이 고달프고 역경에 처할 때 우리는 제일 먼저 약속을 기억함으로 주님께 나아갑시다. 아멘.